우리 이 시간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지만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좀 뭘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하는가? 과연 우리의 기도는 어떤 이러한 상황이 펼쳐질 때마다 이 법 통과되지 않게 기도해 주세요. 뭐 탄핵 되게 기도해 주세요. 탄핵 안 되게 기도해 주세요. 이런 상황이 펼쳐지게 기도해 주세요. 저런 상황이 막아지게 기도해 주세요. 물론 그런 상황 상황의 기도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예전에 위대한 중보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손에는 신문을, 한 손에는 성경을, 그리고 입으로는 기도를 이라는 말을 했어요. 물론 이 시대에는 이 미디어나 언론이 너무나 정말 어둡기 때문에, 타락했기 때문에 어쩌면 한 손에 신문은 이라는 것은 빼야 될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말의 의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손길을 보고, 기도는 항상 하늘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싸움을요 진보와 보수의 싸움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전 세계적인 흐름 안에서 뭐 어떤 정당이냐 저떤 정당이냐 가지고 싸우는 싸움이 아니에요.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중국과 대만의 홍콩의 이런 모든 부딪힘들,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싸움이 실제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정말 제 세계 3차 대전에 임박해 있는 그러한 흐름 가운데 우리가 기도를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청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럼 자유민주주의가 성경적인 국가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그게 성경적이어서가 아니에요. 성경적인 통치는 왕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왕이 되시는 게 성경적인 통치예요. 그러나 이 땅에는 믿는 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정 국가를 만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왜 자유민주주의를 우리가 이토록 지키려고 하느냐? 바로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3절, 우리가 정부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 우리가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은 교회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려 함입니다. 왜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교회와 함께 할 수 없느냐? 여러분, 그건 이념이 아닙니다. 이데올로기가 아니에요. 청년들도 공부를 좀 해야 돼. 그 뿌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서 걷어내려고 하는, 그 국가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걷어내려고 하는 그 뿌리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되는 이유는 원한다면, 원하는 자들이, 예수를 믿기 원하는 자들이 그 정부 안에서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이 땅에서의 시스템이 자유민주주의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자유를 존중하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뭐 탄핵이 되네 안 되네, 누구 정당 대표가 뭐가 되네 안 되네, 이거 가지고 우리는 지금 싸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경건하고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정부가 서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과연 이것이 한 대통령의 어떤 한 결정 때문에 지금 다수당이 그거를 반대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탄핵 소추안에 뭐라고 쓰여져 있느냐? 계엄령을 발표했기 때문에 민심을 어지럽게 했기 때문에 탄핵해야 됩니다라고 쓰여 있지 않아요. 그 안에는 북한과 러시아와 중국을 대적하고 반대하고 일본과 함께 연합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라고 쓰여져 있어요. 그게 하나의 가장 중요한 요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산주의 국가들과 그 국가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공산주의의 영과 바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자들의 평안하고 고요하고 경건한 생활을 방해하는 그 영과 자유민주주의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천부가 인간에게 허락하신 자유와 이 싸움이 지금 한국에서도 중국과 대만에서도 홍콩에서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도 이스라엘과 하마스에서도 그리고 미국 본토에서도 지금 그 싸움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건 어떤 정당이 잘 되게 해주세요, 누가 대통령이 되게 해주세요, 누가 대통령에서 내려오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이 땅에서 교회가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이 국가의 시스템이 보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가운데의 자유가 보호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가 교회가 교회될 수 있는 자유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국가와 정부와 정치 시스템이 이 나라 가운데 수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 있습니다. 기도합니다.